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의 붕괴가 주택시장의 붕괴로 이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또는 반대로 주택시장의 붕괴가 주식시장의 붕괴로 이어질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순서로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주식, 주택. 요 순서대로 이루어지긴 합니다. 이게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은 인과관계는 아니고요. 상관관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다만 이제 주택시장의 붕괴는 주식시장에서 일부 주택 관련 주식들 있죠. 뭐 건설주라든가 혹은 여기에 이제 영향 받아가지고 저축은행 사태가 터진다. 또 비슷한 게 꼭 저축은행이 아니더라도 그렇다는 것은 금융주라든가 이런데 인과관계로 연관이 돼서 할 수는 있지만 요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인과관계보다는 상관관계에 가깝다. 왜냐? 주식이 떨어지는 이유 그리고 주택이 떨어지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경제 문제예요. 경제가 좋지 않아서. 그러면은 이 경제가 좋지 않은 경우가 항상 무슨 일 때문에 생기냐면요, 경제 위기가 오는 순서를 보면은 일단은 경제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위기를 겪고 나서 침체가 오죠. 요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원책이 들어가고 이에 따라서 활성화가 된다. 경제가 활성화가 되는데 문제는 경제 활성화로 들어가야 되는 돈이 어디로 새요? 자산시장. 이것은 어떤 정책을 쓰느냐에 따라서 자산시장이 더 많이 들어가느냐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건데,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대출 완화를 해준다든지 금리 인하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경제시장의 대표적인 금융지원책이죠. 이 금융지원책이 경제 활성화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자산시장으로 들어가요. 자산시장에 계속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게 되면 자산시장에 뭐가 생긴다? 거품이 생긴다. 근데 이 자산시장 거품이 예를 들어서 주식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부동산 같은 데 많이 들어오잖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투자 또는 저희는 투기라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거품이 쌓이게 되면요, 이게 그렇지 않은 사람들, 실질적으로 의식주 중 하나잖아요. 의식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 다음에 사고 나서는 대출을 갚느라 바쁘고, 그리고 사기 위해서 허리띠 졸라매진 않더라도 부동산 거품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임차료를 올리죠. 수익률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임차료를 올리기 위해서 또 거기에 자금을 써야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요것을 하기 위해서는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거품이 생기는 동안에 소비가 엄청 줄어들어요. 여기에 생산도 문제가 생기죠. 소비가 줄어들어서 생산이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양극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그 근로소득의 평가가 낮아지고 자산소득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게 되면요, 사람들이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 최저임금 이야기할 때 라이트하우스는 노동 생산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는 이유. 일을 겁내 많이 시키니까. 한 시간만 일하는 사람들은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덟 시간 일해도 될 거를 열 시간 동안 막 야근시키고 그래가지고 하게 되면요, 그 두 시간만큼 사람들은 대부분 농땡이를 어느 정도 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빡세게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뭐가 있냐? 근로소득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으면요, 사람들이 일하면서 자산소득에 머리가 가 있어요. 주식 중독이라는 게 왜 생기는데? 글로벌 금융이 터지고 나서 거품이 한번 쫙 빠졌죠. 그때 주식이 먼저 빠지고 주택이 천천히 따라갔는데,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 또 그 와중에도 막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있죠. 예를 들어서 뭐 하이먼 민스키 모델이 나올 때도 있고, 제가 중학교를 딱 한 군데 있었는데, 중학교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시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다. 그때 나이 지긋하신 선생님이었는데 부장님이었어요. 그 어떤 한 부서의 부장님이었는데, 제가 그분을 계속 봤는데 수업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출근해가지고 계속 주구장창 주식만 들여다보고 있어요. 생산성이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문제는 이 경기 침체가 오면서 수요라고 그랬죠. 가격은 수요가 빠질 수밖에 없게 되죠. 허니 버터칩도 영원하지 않았어요. 포켓몬빵도 영원하지 않았죠. 그런 것처럼 버는 돈은 한계가 있는데, 생산성에는 한계가 있는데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 그렇게 되면요, 굉장히 그 가격에 대한 피로도가 느껴질 수밖에 없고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맨날 집값이랑 짜장면이랑 비교하는데요, 집값만큼 짜장면 가격 올라갔으면 지금 짜장면 한 그릇에 이만 원 해야 돼요, 적어도. 예, 이만 원. 그냥 일반 짜장이 그만큼 올랐어요? 근데 왜 자꾸 짜장나게 짜장면 댓글을 달고 있냐. 그 댓글 달 시간에 짜장면이랑 하나 더 처먹어라. 경제에 대해서 기역자도 모르는 인간들이. 그래서 인플레이션만큼 집값이 올랐으면 저도 거품이라고 안 한다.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심해 보여서 이야기를 했지만 인플레이션 한 삼, 사십 퍼센트 동안 한 십 년 동안 올랐을 때 집값은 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 그래서 그 부분을 거품이라고 하는 거다. 그 부분이 빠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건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요걸로, 요걸로 올렸어요. 화폐가치 하락 대비로 부동산 거품이 굉장히 심하다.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니까 그게 빠지게 되는데, 문제는 주식이 먼저 빠지고 주택이 빠진다. 이거는요, 둘 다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생겨가지고 금리 올린 다음에 금리 올렸을 때 터지는 게 잘 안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요, 터져가지고 금리를 바로 낮춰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미국도 지금 물가가 완전히 잡히지 않았고 생산자 물가가 사 개월째 상승하고 있는데 금리 인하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다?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이다, 이미.
그래서 경제 위기가 온 걸 알고 선제적으로 금리를 낮춰요. 그래도 터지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나타나느냐? 주식은 환금성이 높고 주택은 환금성이 매우 낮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주식 같은 경우는요, 그냥 떨어지더라도 막 팔면 돼요. 주식을 어마어마하게 하는 사람들도요, 한 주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죠. 한 주가 비싸봤자 집값만큼 비싸요? 영끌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사야 돼요? 한 주만 사는데도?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주택은 어때요? 내가 주식 십억이다. 그럼 얘는 뭐 한 십만 원짜리 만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막 팔아서 잘 안 붙더라도 오백 개, 오백 개, 오백 개 이런 식으로 계속 팔면 되는데, 주택 같은 경우는 십억짜리를요, 구 평으로 샀다. 그럼 한 평씩 팔 수 있냐? 안 되죠. 이걸 온전히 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경제위기 때 돈이 없고 금리는 내리더라도 은행권에서 대출을 안 내주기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을 왜 안 내줘요? 대출을 해줘서 은행도 수익 보려고 내주는 거죠. 근데 내줬다가 손실 보게 생기면 대출 안 내주는 거예요. 내줬다가 손실이 커지게 생기면 빨리 회수 들어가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환금성이 떨어지는 주택은 거래가 안 된다. 그래서 거래가 잘 되는 주식부터 떨어지고 거래가 안 되는 주택은 나중에 떨어지는 거다. 그래서 그럴 때 그래프를 보면요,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주식 같은 경우는 요렇게 떨어졌다가 빨리 회복이 돼요. 근데 주택 같은 경우는 환금성도 있고 물린 돈이 워낙 가액이 크기 때문에요, 막 엄청 싸게 못 판단 말이에요. 한 번에 손실이 어마어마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택 같은 경우는 안 팔려서 이렇게 유지되다가 천천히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 드렸어요? 주식은 보트다. 방향 전환이 자유롭다. 그리고 주택은 큰 배다. 그래서 방향을 선회하기 쉽지 않지만 한 번 선회된 방향이 다시 돌아가는 것도 쉽지 않다. 그래서 지금 요 상황에서 여기로 가지 않도록 정부에서 계속 여기를 쳐서 올리는 건데, 이게 지금 요렇게 밀리고 요렇게 밀리고 하는데 결국은 요렇게 가야 돼요. 왜? 이 방향대로 가면은 이 큰 배가 어느 정도 큰 배냐면 타이타닉이니까. 근데 이 방향대로 가면 여기 빙하가 있거든. 박아서 침몰할래요? 아니면 방향 선회라도 빨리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정부가 자꾸 갖다 박으라고 조류를 줬다가 심어주는 거지. 그런 거라서 주택시장의 붕괴와 주식시장의 붕괴가 서로 물론 인과관계가 아예 없진 않겠지만 저게 일어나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이에요. 경제 위기가 와서 기업들의 성적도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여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임차를 비싸게 하기도, 그 다음에 내 집 마련을 비싸게 하기도 힘들죠. 그 힘들다는 소리가요, 예전 같으면 이 사람이 예전처럼 돈 벌었으면 십억짜리 집을 살 텐데 지금처럼 돈 벌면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팔억, 칠억짜리 집을 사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십억의 수요가 팔억의 수요가 됐다는 소리죠. 그럼 십억의 수요는 십억도 살 수 있고 팔억도 살 수 있는데 지금은 십억은 못 사고 팔억밖에 못 사는 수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를 하는 거죠. 그렇게 수요가 감소를 하면서 주택시장과 주식시장에 영향을 준다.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에 대해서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안전자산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경제를 개뿔도 모르든가 아니면 아는데도 속이는 사기꾼이든가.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안전자산하고 위험자산의 가장 큰 차이는 뭐다? 빚이다. 빚이 많이 들어가는 자산일수록 위험자산이다. 금, 달러, 채권 이거 사는데 빚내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 수요가 많진 않죠. 근데 주식, 부동산, 코인 하면서 빚 많이 안 내는 사람 많지 않죠. 그 중에서 빚이 가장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왜 이 빚이 핵심이냐면요. 안전자산의 특징은 뭐예요? 인플레이션 헤지가 돼야 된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 되는 것을 안전자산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부동산은 실물자산이니까 인플레이션 되면 올라간다. 이천이십이 년에 그거 다 개소리였다는 거 증명됐죠? 그럼 인플레이션 헤지가 되는 자산들은 뭐다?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금리를 올린다. 금리를 올리면 빚을 많이 낸 사람들이 힘들어진다. 빚을 많이 낸 사람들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위험자산이 떨어지고 안전자산이 그때 올라가는 거다. 근데 위험자산, 주식, 코인, 부동산 중에서 빚을 어느 게 가장 많이 내요? 당연히 부동산이 빚을 가장 많이 내죠. 주식은 빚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코인도 쪼개 살 수 있기 때문에 빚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동산 누가 쪼개 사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환금성까지 떨어지죠. 그래서 부동산이 위험자산 중에서 가장 위험자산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불패 신화가 있어서 그렇지 외국 나가봐요. 부동산이 불패라고 하면은 코웃음 치겠죠. 글로벌 금융위기 안 겪은 젊은 세대들 말고 지금 우리나라처럼 똑같이 환상에 미친 사람들 말고 외국 나이 좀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봐봐요. 부동산 안전자산이라고 말하면은 손가락을 하나 들어주겠죠. 가운데 손가락으로. 그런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인플레이션이 생기든가 아니면 반대로 아예 디플레이션이 생기든가 그러면은 위험자산은 항상 위험해진다. 그래서 위험자산. 대신에 위험자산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좋기 때문에, 또 변동성이 큰 걸 위험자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변동성이 좋기 때문에 벌 때는 많이 벌 수 있다. 안전자산보다는 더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위험자산도 들어가는 타이밍이 있다. 근데 그 타이밍이 거품이 잔뜩 쌓였을 때 들어가는 건 아니다. 항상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그랬는데 지금 머리 상투끝까지 올라가서 있는 상황에서 그걸 왜 사냐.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지금 집값은 머리 여기 위, 위까지가 아니라 아예 여기 그 머리 세운 데 끝까지인데 어느 정도 세웠냐? 게임 캐릭터 중에 베니마루라든가 아니면 폴 피닉스라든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왜 자꾸 여기서 사라고 그러냐. 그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시장, 주택시장은 똑같은 위험자산이고 그 위험자산은 항상 경제위기 때 무너진다. 그리고 그 경제위기가 오는 이유는 자산 거품 때문에 양극화가 심해지고 사람들이 근로소득을 경시하고 자산소득에 빠지기 때문에 그 경기 침체가 오는 거고, 그러니까 소비가 줄어드는 거고, 그래서 경제가 무너지면서 그게 정상화되는 거고, 여태까지 안 그런 자산이 없었다. 그거를 지금 보면은 정책 자금으로 살리고 있는 중일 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